가습기의 진화 집에서 즐기는 건강한 습도. 가습기 비교 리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한경희 가정용 탁상용 초음파 가습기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네. 사 리터 용량이라 물을 자주 채우지 않아도 되고 상부급수식이라 물 채우기도 쉬워서 너무 좋음. 소비 전력도 이십오 와트밖에 안 되니 전기세 걱정도 덜하고 무드등 기능까지 있어서 분위기도 업그레이드 가능. 집안 습도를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으니 요즘 같은 건조한 날씨에 필수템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 대용량 무드등 초음파 가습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터치식 작동 방식이라 조작이 간편하고 삼 점 오 리터의 대용량이라 하루 종일 촉촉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음. 유에스비-C 케이블로 전원 연결도 문제없고 구성품도 알차서 사용하기 딱 좋음. 초음파 방식이라 소음도 거의 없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 완전 개이득. 디자인도 예쁘고 기능도 완벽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보나 초음파 가습기 사 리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게 초음파식이라 그런지 분무가 엄청 부드럽고 조용함. 사 리터 대용량의 물 부족 알림 기능까지 있어서 밤새 안심하고 잘 수 있음. 세라믹 필터랑 여러가지 구성품이 꼼꼼하게 들어있으니 가성비 인정이지. 소비 전력도 이십오 와트로 낮아서 전기료 걱정도 없음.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한몫하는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